더 편한 분인데.
응. 어, 무서워.
왜요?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무서워.
아, 이거는 하나도 안 아파요.
네.
왜냐면 이미 다 했기 때문에 그때.
그래도 무서워요.
예, 좋지. <laughs> 하고 나서 막 간지럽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때 아파, 여기 아팠다 했잖아요. 그때.
네.
거기가 간지러웠어요.
음.
응. 그거 말고는.
음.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간지러워. 어, 간지러운 컨셉 사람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가만히 있는 사람보다 막 간지럼 타는 게 되게 좋아하던데?
네. 아, 그래요?
응. 그 있잖아요. 그 위에 그 유튜브에 간지럼 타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거를 올리고 나서 패트리온에 올릴 때 두 개 보니까 한 세 번째 올린 것 좀 나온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왜 그 간지럼 타는 부분 편- 안 나오냐고 편집하신다고.
어,
아, 그거 아직 처음엔 유튜브 올릴 때는 그냥 좀 포인트 될 만한 것들 아무거나 순서 상관없이 올린 다음에 차근차근 편집하다 보니까 한 삼 편쯤에 나오더라고요.
네. 음, 우와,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시냐고 빨리 보고 싶다고 너무 다행이에요. 그게 간지럼 타는 부분이 좀 자극적으로 보이나 봐요.
어,
남자들한테는. 신기하죠?
저 너무 웃겼는데, 그거.
어, 엄청 웃긴데 남자들이 봤을 때는 그게 더 자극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네. 어, 어,
더 보고 싶은 장면이 되는 거지. 신기하죠?
아, 무서워.
아, 이번엔 지난번 했을 때 너무 좀 차갑구나.
그날은 엄청 강.
아,
아, 네.
다 이럴 거예요, 오늘은. 어, 오늘은 하나도 안 아픈다?
음,
응.
아, 그때 하나도 안 아프긴 했는데.
오늘은 더 안 아플 거예요. 들은 진짜 빨리 자랐네.
맞아요, 정말.
응.
머리카락도 되게 빼놓고.
<laughs> 야한 생각을 평소에 많이 하는 거예요?
아, 그런가 봐요.
뭔 야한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해요? 머리카락이 되게 건강한 거 같네.
네.
좋아요. 안 뜨거웠어요, 방금?
좀 이상하죠?
아, 저거보다 낫긴 해.
그쵸. 훨씬 더 낫죠. 자란 애들은 확실히 빨리 자랐네. 어, 이 주밖에 안 된 것 같은데는.
음, 맞아요. 거의.
다른 사람들 보면 거의 삼, 사 주 잡은 것처럼 자랐네.
음.
아직 더 컸나 보네.
아니, 어려가지고.
몇 살이죠?
다 맞춰가세요.
아, 스무 살?
음.
어?
그냥, 네.
쟤요?